삼십칠 번에 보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로그 이의 a 빼기 삼 더하기 사 로그 이의 a. 어, 왜 이렇게 복잡해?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된대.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어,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이러면서 수원에 배웠던 게 나오는 거야. 딱 보자마자 어, 이차 함수야? 최고차항이 양수야? 근데 아래로 볼록인데 아래로 볼록인 이 함수가 어떻게? 함수 a가 에프엑스라고 치면은 이 함수가 영보다 항상 떠 있어야 된대. 아, 그럼 판별식이 뭐지? 판별식이 뭐지?
판별식이
영보다 작네.
영,
허근 나와야 되니까. 이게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니까. 응? 아, 그래서 판별식 쓰라는 소리야. 판별식을 쓰는데 x 앞에 계수가 누구야?
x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이요.
그러면 땡. 그치? X 앞에 계수 잘 봐봐. 마이너스 이 로그 이의 에이엑스야. 얘가 앞, x 앞에 계수지. 맞아 안 맞아? 어, 이런 거 실수할 수도 있어. 어? 자, 그러니까는 판별식을 쓰긴 쓰는데 짝수공식 쓰면은 b 다시 절반이니까 얘지? 이분의 일 곱하는 거니까, 그치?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 c는 누구야? C는 얘야. C는 얘, 그치? 그러면 어떻게 줘? 사 로그 이의 a 빼기 삼이야. 이게 영보다 허근이니까 작아야 된다. 자, 그래서 이거 제곱해주면은 로그 이의 a 곱하기 로그 이의 a 빼기 사 로그 이의 a 더하기 삼 이렇게 되지?
네.
자, 이렇게 이제 어떻게 준다 이제?
이제 치환.
얘를 치환할게. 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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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라고 한번 치환해 볼게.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으니까, 자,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지? 그래서 t와 뭐가 뭐 사이?
일과 삼 사이.
일과 삼 사이. 그러고선 이제 원래 원위치로 돌려야 되지, 그치? 로그 이의 a가 로그 이의 이랑 로그 이의 팔.
네.
어, 요 사이다. 그래서 a는 이와 팔 사이가 되면 된다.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. 이와 팔 사이. 이렇게 하면 된다. 어, 어, 됐지? 영보다 크면 된 것도 맞고. 어. 됐네, 이제.